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북한 김정은 개 씹돼지 새끼가 미사일을 쏜 지 오 일 만에 또 동쪽으로 미사일을 쐈죠. 이건 아주 대한민국을 개호구로 보고 있다는 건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미사일을 쐈더니 발사체라고 실드치고, 미사일을 쐈더니 대북 식량 지원하겠다고 하고, 미사일을 쐈더니 팔백만 달러를 지원해야 된다고 하는데, 야, 씨발 거 진짜. 결국 미사일 쏜 건 문재인에게 식량 지원이건 팔백만 달러 지원이건 저 북돼지 새끼는 더 내놓으라고 협박하는 거잖아요. 저렇게 짓 꼴리는 대로 미사일을 쏴대는 판에 국가안보를 위해 사십오 년간 군이 반대한 연평도 등대를 킨다는 문재인인데, 야, 대단하다 대단해. 멘탈이 존나 강한 건지 치매 환자가 국가를 운영하는 건지 몰라도 진짜 대단해. 암만 생각해도 연평도가 어떤 곳인데 북한 해안포를 마주하고 있는 곳에 등대를 킬 생각을 다 하고, 이건 유사시에 좌표 찍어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리고 이천십 년에 연평도 포격 도발 다들 아시잖아요. 아니, 좌파 새끼들은 툭하면 역사를 잊지 말자고 하면서 북한에겐 존나 관대해요. 이천십 년 북한이 연평도에 백칠십여 발의 포탄을 발사했는데 그때 해병대 두 명과 민간인 두 명 사망하고 수십여 명이 부상을 입은 사건인데 이런 곳에다가 등대를 킨다? 이건 암만 생각해도, 내가 존나 현타 왔을 때 생각해도 이건 간첩이야. 간첩이 아니면 그 어떤 논리로도 설명이 안 돼. 그리고 이런 와중에 문재인의 정체를 알 수 있는 내용이 있는데 바로 독일의 유력 일간지에 기고한 내용 중에 남과 북은 생명 공동체라는 거예요. 아니, 툭하면 미사일 쏘고 핵으로 우리 생명을 위협하는 존재와 어떻게 생명 공동체라는 거예요? 북한 김정은 생존은 체제 유지인데 그런 김정은 체제를 계속 유지시켜주겠다는 겁니까? 자꾸 이런 뻘소리를 하니까 최근 서울에서 개최한 한미일 안보회의에서 미국과 일본이 미 대사관에서 별도 회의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미 대사관에서 회의를 한 이유가 보안을 고려했다는 건데 다른 곳도 아닌 서울 한복판에서 보안을 고려했다? 이건 미일 두 나라가 문재인 정부를 불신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렇듯 북한엔 끌려다니고 한미 공조는 약화되고 일본과의 관계는 최악인데 이 와중에 <laughs> 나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니 굿즈를 출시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지지자들이 아닌 민주당에서 제작 판매한다는 건데, 야, 씨발 무슨 아이돌인지 알겠어요. 진짜 이런 뻘짓거리 할 시간에 청와대 앞에서 아홉 살 딸이 강제 북송되는 걸 막아달라는 탈북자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달라 이겁니다. 아홉 살 딸이 북에서 탈북하다 중국 공안에 잡혔고 먼저 탈북한 부모들은 자신의 딸을 살리기 위해 외교부에 도움을 요청했는데 외면당했다는 거예요. 오죽 답답하면 부모가 청와대 앞에서 무릎 꿇고 호소하겠어요. 명색이 인권 변호사 출신 대통령이고 유엔 산하 인권기구에서 일한 경험이 있는 외교부 장관인데 되든 안 되든 적극 나서는 모습을 보여라 이겁니다. 이거 좋은 기회잖아요. 이번 기회에 종북 좌파 이미지 좀 벗고 지지율 올리기에 좋은 기회인데 뭐하냐 이거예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미사일 문제로 시작해서 대북 식량 지원, 팔백만 불 지원, 연평도 등대, 남과 북은 생명 공동체, 한국 정부를 불신한 미일 별도 회의, 아홉 살 딸 강제 북송을 막아달라는 요구, 이 모든 내용이 일주일 이내 기사들이다 이겁니다.
진짜 대한민국 좆된 것 같아요. 단순 북한과 관련된 기사들 뿐인데 문재인이 간첩이라는 증거와 내용들은 정말 차고 넘친다 이겁니다. 이번 미사일 발사에 대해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 뭐라고 쉴드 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